안녕하세요. 2020년 4월 16일 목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날씨는 맑고 화창했고요. 바람이 약간 부는 날씨였던 것 같아요. 지금 까메리옥이 여기 있어요. <laughs> 매우 편안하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괴롭히지 않겠습니다. 오늘은 세월호 참사 6주년이었죠. 그래서 마냥 슬프게만 지내지는 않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조금 차분하게 하루를 보냈고요. 뭔가 리본을 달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리본이 없어서 그냥 노란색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. 네. 어서 하루빨리 진상이 밝혀지고, 네, 슬퍼할 자유를 얻을 수 있기를, 약간 뭐랄까요, 세월호 참사가 벌어지고 그 이후에 따라왔던 일련의 그런 사건들, 언론의 보도, 이런 것들은 약간 슬픔마저 허하지 않는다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슬픔의 자유마저 빼앗긴 약간 그런 기분이었었고, 나의 슬픔을 증명해야 할 것 같은, 뭔가 정당화를 시켜야 될 것 같은, 약간 그렇게 해서 피로했던 그런 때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서, 아무튼 우리 모두가 네, 그 아픔에서 뭐 자유로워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뭔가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추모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바랍니다. 네. 오늘 저는 어깨가 어제부터 너무 아파가지고, 왼쪽 어깨가 너무 아파서 좀 얌전하게 계속 있었어요. 그래서 뭐 마사지 크림도 바르고 어깨 결림에 효과가 있는 요가도 하고 했고요. 근데 어제 배추를 사온 게 있어가지고 백김치를 만들었습니다. 네, 그거는 오늘 했고, 뭐 오늘도 오늘의 해야 될 일을 다 마쳤고요. 이제 영화를 한 편 볼까 합니다. 네, 오늘의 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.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들 건강하십시오.